춤이나 그런 거나 그리고 또 저희 가수들 전체적으로 좀 한국에서 하지 않았던 걸 많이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보시면 알 것 같아요. 최장신 창민.
최장신 창민. 아니요. 동현 잘생겼죠. 매력이 넘쳐요. 아니, 저희 회사의 최고 아티스트.
뭐 하고 계십니까?
기도하는 만큼 오늘 콘서트도 열심히 할게요.
저 은혁이 잘생겼어요.
아니야.
이게 한국에서 제일 잘생긴 것 같아요.
아니야. 두 번째.
첫 번째는 누군가요?
동해가 제일 중간중간 재밌는 요소들도 있고 저희 SMTOWN 그 가수들만의 뭔가 특별한 퍼포먼스들을 많이 집어넣었어요. 네, 여러분들 재밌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초상권이 있어가지고
2008년에 이어서요, 2009년도에 처음으로 SMTOWN 가수들이 함께 태국에서 뭉쳤습니다. 그래서 멋진 SMTOWN 콘서트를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무대 오르기 전 대기실 상황인데 지금 한 가족처럼 다들 어우러져서 이야기도 하고 게임도 하고 놀고 있는데, 잠시 후 무대에서는 이런 천진난만함이 아니라 정말 멋진 퍼포먼스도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간단한 태국어로 인사도 좀 드릴 거예요. 네, 여러분들 기대도 많이 해주시고 빨리 이제 슈퍼주니어 3집 나오거든요, 조만간에. 3집 나오면 더 멋진 활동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화이팅!
오랜만에 저희 SM타운이 모였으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 앞으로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되게 단순해 보이지?
엄청 어려워요.
진짜 어려워.
진짜요?
심해. 일단 제일 걱정인 건 많은 분들이 몰리니까 사실 사고 위험이 있지 않을까라는, 많은 분들이 좀 질서 잘 지키셔서 저희 공연도 멋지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시고요. 저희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SM 화이팅!
가두고 싶어.